안녕하세요, 여러분. 1과 본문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A 파트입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David Parker and I'm a photographer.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입니다. 뭐입니다? 데이비드 파커입니다. 그리고 저는요, 뭐예요? A photographer. 자, 사진 작가입니다. 오늘 저는 뭐 할 거예요? Be going to will이랑 똑같은 뜻입니다. 자, 뭐 할 겁니까? Tell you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tell이 여기선 수여 동사라고 해요. 자, 수여 동사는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하다고 했었죠. 간직하다 기억나시죠? 간접 목적어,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 자, 직접 목적어 자리에 요만큼 괄호에 있는 만큼이 지금 직접 목적어 자리에 온 거예요. 자, 그래서 직접 목적어 자리에 뭐가 왔는지 한번 볼게요. 어떻게 내가 꿈을 찾고 실현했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예요. 자, 목적어, 지금 직접 목적어 자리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의문사 왔고요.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왔어요. 한마디로 의주동, 간접 의문문 왔죠. 그래서 어떻게 내 꿈을 찾고 실현했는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릴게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내 꿈을 찾고 실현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my dream이겠죠. 내 꿈이겠죠. 다음에 저는 희망합니다. 내 이야기가, 제 이야기가 inspire you, 너에게 영감을 주기를 희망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 문장 안에 주어 동사가 두 개씩 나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맞아요. 바로 접속사 that이 지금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괄호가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자, when I was young, 제가 어렸을 때는요, 저는 사랑했어요, 별들을. 그리고 저는요, 또 좋아했어요. 이거 하는 것을, 사진 찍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 얘기예요. 하지만 저는요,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러한 것들을. 여러분들 여기서 these things는 그럼 뭘까요? 이러한 것들을 생각해 본 적이 없대요. 이러한 것들 앞에서 나온 바로 loving stars, taking pictures. 별들을 사랑하고 사진 찍는 걸 좋아하는 것들이 could lead to a job. 어디로 이끈대요? 아이고.
자, 얘네들이 직업으로 연관될 수 있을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in fact 하면 actually랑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사실 I didn't, 저는 didn't have, 가지지 않았어요. A dream at all. 꿈을 전혀 가지지 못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앞에 있는 not이랑 이 at all이랑 같이 붙으면 전혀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So when I had to decide on a major in college, 그래서 내가 대학에서 뭘 해야만 했을 때, 결정해야 했을 때, 전공을 결정해야 했을 때 저는 골랐습니다. 선택했습니다. 공학을. 그래서 being an engineer looked okay. 여러분들 여기 동사가 바로 여기 있어요. Looked okay. 괜찮아 보였다. 그럼 앞에 나온 요만큼은 뭐라는 얘기예요? 주어라는 얘기예요. 자, 주어 자리에 지금 뭐가 왔냐면요. 우리 ing가 붙은 바로 동명사 구 주어가 왔습니다. Be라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동명사가 지금 주어에 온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after college, 자, 대학교 졸업 후에 나는 가졌습니다. 직업을 at an engineering company. 이러한 공학회사에서 직업을 가졌어요. 그것은 was a stable job. 그것은 매우 안정적인 직업이었어요. 하지만 나는 몰랐습니다. 어, 몰랐어요? 지금 모른다? 불확실한 내용이겠죠. 그럼 이렇게 불확실한 내용 뒤에는 that이 올까요? whether가 올까요? 당연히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불확실한 whether 접속사가 오는 게 맞겠죠. 내가 진짜로 그것을 좋아하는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었다라는 내용이겠죠. 그래서 I didn't know whether if I really enjoyed it. 내가 그 일을 정말로 좋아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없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지금 이 이렇게 반복되죠. 이 it들은 바로 앞에 나온 a job at engineering company를 가리키겠죠. 요만큼을 가리키겠죠. 그쵸? 자, 여기까지 A 파트입니다. B 파트 넘어갈게요. Everything changed when I went on vacation to Iceland one winter. 자, 모든 것은 바뀌었습니다. 언제요? When I went. 제가 갔어요. 휴가를.
그래서 내가 아이슬란드로 휴가를 갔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다. 그곳에서, 자, 이거는 아이슬란드겠죠. 아이슬란드에서 저는 가졌어요. 무엇을 가졌나요? 여러분, 기회를 가졌습니다. 근데 그냥 기회가 아니죠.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우리 to 부정사가 나왔죠. 우리 여기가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앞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내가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오로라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The lights were amazing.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서 가리키는 the lights, 빛은 당연히 Northern Lights겠죠. 그래서 오로라는요, 매우 경이로웠고 나는 찍었어요, 사진들을. 근데 무슨 사진? 하늘에서 춤추는 빛들의 사진을 많이 찍었다. 우리 오로라가 되게 춤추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그쵸? For the first time in many years, 수년간 처음으로 나는 느꼈어요. 무엇을? 내 심장이. 근데 뭐 하는 것을? 뛰는 것을 느꼈어요. 우리 목적어, 나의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 뒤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겠지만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에 동사 원형 현재 분사가 온 거예요. 자, 잘 못 알아들을 것 같아도 수업 시간에 다시 할 거니까 괜찮아요. 그래서 한 번만 다시 정리하자면 feel 같은 거는 지각동사라고 합니다. 지각이라는 거는 이렇게 감정이나 오감을 통해서 느끼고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자, 우리 목적어를 느꼈어요. 근데 목적어가 이러한 동작을 하는 것을 느끼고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동사로 see, hear, smell, feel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다시 할게요. 자, after I came back, 내가 돌아온 후로 나는 어디 참여했어요? A photo contest, 사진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근데 무엇을 가지고요? With the pictures that I took in Iceland. 여러분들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고 또 뭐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근데 우리 무엇을 찍었는지는 없네요. 여기 목적어 자리가 지금 없어요. 자, 목적어 자리도 없고 그리고 주어 동사가 한 문장 안에 두 개 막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필요한 것은 접속도 해주는 애가 필요하고 접속사 역할도 해주면서 우리 목적어 없었잖아요. 목적어 역할을 대신해줄 대명사도 필요해요. 우리 이런 걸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대신함 아니면 which가 생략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Surprisingly, 놀랍게도 나는 이겼어요. 탔어요. 1등상을. 그리고 그것은 gave me, 자, 주었습니다. 여기 수여 동사 나왔네요. 자, 또 나왔죠. 간접 목적어. 나에게 무엇을 주었어요? 이 직접 목적어를 주었어요. 기회를 주었어요. 근데 뭐에 대해서? 내 삶에 대해서 생각해 볼 기회를 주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나온 또 chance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So I realized, 저는 깨달았어요. 자, 이제 깨달았다. 무언가 확실히 내가 안다라는 얘기죠. 자, 이 뒤에는 확실한 내용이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뭐인지 아닌지 이래 헷갈리는 접속사가 아니라 정확히 접속사, 확실한 내용의 that을 쓰면 됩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That taking pictures, 사진 찍는 것은, 이것은 만들어요. 저를 목적어를 어떻게 만들어요? 기쁘게. 우리 이런 거를 make를 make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형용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목적어가 이렇게 하도록 만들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B파트입니다. C 갈게요. Suddenly, 갑자기 나는 뭘 원했어요? 저는 원합니다. To become a good photographer. 좋은 사진 작가가 되는 것, 뭐뭐 하는 것을 원합니다. 자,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했어요. 우리 이거는 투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즉, want의 목적어로 왔다는 거예요. 것을 원했다. So I started to learn more about photography. 그래서 나는 시작했어요. 무엇을 시작했나요? 자, 시작을 뭘 했죠? 이거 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또 start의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배우는 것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우리 start는 ing도 목적어로 취해서 learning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After years of trial and error, 시행착오 끝에 저는 got better, 나아졌습니다. 그리고 저는요, 시작했어요. 무엇을 시작했어요? 사진 작가로 시간 근무제 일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라는 뜻으로 지금 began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적 용법으로 쓰인 거죠. 뭐뭐 하는 것, 명사적이죠. 쓸 시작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저는 만들었어요. Make a decision. 우리 무슨 뜻이었죠? 결정을 하다라는 뜻이죠. 근데 어떤 결정? 대담한 결정을 결심을 했어요. 저는 뭐 했어요? 그만두었어요, 직장을. 그리고 decided, 결심했어요. 뭐 하기로? 얘들아, 결정을 했대요. 근데 뭐 하는 것을 결정하다일까요? To take pictures for a living. 자, 이거 하는 것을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decide 뒤에 나온 to take는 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그래서 decide의 목적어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decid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I wasn't sure that if that인지 if인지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 이제는 아시겠죠? Wasn't sure. 저는 확실하지 않았어요. 한마디로 불확실한 내용이 오겠죠. 자, 불확실한 동사 뒤에는 어떤 게 와야 된다? 바로 if가 와야 된다 라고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겠죠. 제가 성공할지 안 할지 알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저는 결심했어요. 뭐 하기로? To try. 시도하기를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I was sure. 저는 확신했어요 하면은 that이 오나요? if가 오나요? 그렇죠. 여러분들 확실한 내용에 that이 옵니다. 자, 여기서는 I was sure 확실한 내용이면 that. 근데 여기 확실한 내용에 if는 안 됩니다. 그래서 X. I wasn't sure. 자, 여기서는 불확실한 내용이죠. 자, 불확실하니까 여러분들 that이 아니라 그래서 if가 와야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보면 의문자 질, 그러니까 불확실한 내용이면 그러면 whether if를 쓰는 겁니다. 자, 그래서 넘어갑시다. I really, 저는 진짜로 원합니다. 다 뒤에 나오는 것을 원하죠. To do something. 무언가를 하기를. 근데 무언가가 대체 뭐냐면 뒤에서 설명을 해주죠. 자, 우선 여기 무언가 하기를 하기를 원하다 라고 했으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 목적어로 쓰였죠. 그래서 어떤 것을 하냐면 that made me happy, 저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을 하기를 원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that은요, 그래서 관계 대명사로 something을 꾸며줍니다. 자, 관계시켜준다는 거는 한마디로 접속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접속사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두 문장을 관계시켜주면서 이어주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대신까지 하면 우리 관계 대명사예요. 자, 그런 관계 대명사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 목적격 관계 대명사 있는데 얘들아, 여기는 지금 주어가 있나요, 없나요? 자, 관계 대명사 다음에 바로 지금 동사가 왔어요. 그쵸? 동사가 왔다는 것은 주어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것들은 우리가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얘는 생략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now I'm a professional. 저는요, 뭐예요? 전문적인 사진작가이고 저는 행복합니다. 까지 여러분들 C파트 수고하셨어요. 자, D 갑니다. So, do you want to find a dream and realize it? 자, 너는 그래서 원하니? To find a dream. 무엇 하는 것을? 이거 하는 것을. 자, 꿈을 찾기를 원하니? 그리고 실현하기를 원하니? 라고 물어봅니다. 자, 우리 and 2학년 때도 배웠었죠? 등위 접속사입니다. 등위 접속사는 바로 앞이랑 뒤랑 똑같이 연결해 주는 거예요. 양팔 저울처럼 여기 앞에 있는 애랑 뒤에 있는 애랑 똑같이 연결해 주는 거예요. 문법적으로 대등한 똑같은 애들을 연결시킨다 이 얘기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 앞에 to가 달렸죠? 그러면 우리 realize 앞에도 뭐가 달렸었다? 원래 to가 생략되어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to realize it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here's some advice. 여기는 몇 가지 조언이 있어요. 근데 어떤 조언이면 to help you, 너를 도와줄 조언이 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advice를 꾸며줍니다. 그래서 첫 번째, follow your heart. 너의 마음을 따라라. 여러분들의 마음을 따르세요. Think, 생각해 보세요. 무엇에 대해서, 뭐뭐에 대해 라는 뜻이죠. 전치사입니다. 얘는 얘들아, 전치사 다음에는 뭐가 온다고 배웠죠?
그렇죠. 여러분들 명사가 온다고 배웠어요. 특히 명사가 어떤 형태로 오냐면 목적격 형태라고 하죠. 자, 전치사 다음에 명사가 올 때는 목적격 형태로 옵니다. 그런 걸 우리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해요. 우리 전치사의 목적어로 지금 뭐가 왔냐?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동사. 뒤에도 똑같아요. 왜? and로 이어져 있으니까 의문사, 그 다음에 동사, 목적어 이렇게 왔어요. 한마디로 간접 의문문이 왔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해석해 볼게요. 자, 생각해 보세요. 무엇에 대해서 여러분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것이 만드는지, 여러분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생각해 보세요. 나의 경우에는 그것은 뭐였다? Taking pictures of stars, 별 사진을 찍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것이죠. Second, 둘째는 work hard, 열심히 노력하세요. 일하세요. Pursuing a dream is not easy. 여러분들 여기 pursue라는 단어는 알죠? 추구하다라는 동사인데 동사 pursue에 뭐가 붙었죠? Ing가 붙었어요. 우리 이런 거를 동명사구 주어라고 하죠. 동명사라고 합니다. 동사였는데 ing가 붙어서 명사인 애를 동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명사 주어는 우리가 뒤에 is를 써서 알 수 있듯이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꿈을 추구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I became a photographer through hard work. 나는 되었어요. 사진작가가. 네, through hard work. 아주 열심히 노력해서, 열심히 노력한 끝에. Third, 셋째로 be bold. 용감해지세요. 대담해지세요. 너는 필요합니다. 무엇이? 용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왜 필요할까요? To make decision. 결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하기 위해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이죠. 근데 어떤 결정을 대체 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냐? That will change your life. 여러분들, 아까도 말했듯이 우리 이렇게 동사가 또 나왔어요. 문장에 주어 동사가 이미 나왔는데 또 이렇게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무슨 얘기야? 접속사, 즉 관계도 시켜주면서 여러분들 여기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으니까 대명사 역할까지 해주는 관계대명사 that이 왔습니다. 그래서 decisions that will change your life. 주격 관계 대명사 나왔고요. I was afraid. 저는 두려웠어요. 하지만 뭐 했어요? I took a chance. 기회를 잡았습니다. 저는요, 진짜로 바래요. 뭐 하는 것을? 네가 can find. 꿈을 찾고 그리고 그것을 추구하고 그리고 실현하는 것을 바랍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시면 모두 다 완료했습니다.